자, 안녕하세요. 자산부동산 서소장입니다. 자, 여기는 동성로 로데오 오거리의 인근에 위치하여 있습니다. 동성로 오거리 하면 뭐가 떠오를까요? 저는 젊은 유동인구와 굉장히 많이 지나가는 곳이고 딱 하나 떠오릅니다. 술집, 젊은 문화층을 잡아라 지역입니다. 술집밖에 저는 안 떠오릅니다. 솔직히 식당보다 무조건 술집입니다. 그래야지 임대료 맞출 수가 있는 지역입니다. 철근 콘크리트에 휴게 음식점과 소매점으로 되어 있습니다. 지상 3층으로 되어 있고 튼튼한 것 같습니다. 사용 승인은 20년 5월 21일에 사용 승인이 되었고요. 승강기는 한 대가 있고 1층에는 47평이 됩니다. 층고가 굉장히 높죠. 야, 저기 야, 멋지게 꾸면 예전에 술집을 했던 자리인 것 같습니다. 층고가 높으니까 커 보입니다. 맞죠, 여러분? 자, 지금 현재 1층은 47평에 보증금 5천에 월 350으로 나와 있습니다. 관리는 8만원 정도 있습니다. 화장실은 내부가 갖추어져 있고, 그리고 승강기가 한 대가 배치가 1층에서는 옆으로 들어가는 길이 있습니다. 안쪽으로 들어가도 공간이 있죠. 자, 로데오 거리에 이 술집도 정말 신중하게 선택을 하셔야 됩니다. 자, 이쪽으로 들어가면 승강기가 있습니다. 자, 들어왔습니다. 자, 담을 넘어서 으싸으싸 해서 들어왔습니다. 자, 승강기는 잘 작동을 하고 있습니다. 옆에는 고압가스가 배치가 되어 있네요. 그리고 계단도 있기 때문에 승강기를 이용을 하거나 계단으로 2층, 3층을 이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여기 계단이 있죠. 자, 2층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 자, 2층은 1층보다 평수가 조금 더 큽니다. 자, 한번 보십시오. 이것도 층고가 굉장히 높죠. 50평입니다. 무려. 좀 아쉬운 점은 야외 테라스가 없다는 부분이 좀 아쉽습니다. 저는 테라스 있는 데를 좋아합니다. 개방감이, 테라스가 있으면 개방감이 더 극대화되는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. 층고가 굉장히 높죠. 자, 2층은 50평에 보증금 2천에 월 150에 관리비 10만원입니다. 화장실도 이렇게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.
저는 이 지역이 동성로 오거리의 인근이라서 무수한 골목 상권이 이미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. 그 젊은 층들이 굉장히 많이 이동을 하죠. 그리고 골목 상권들이 따다다닥 붙어가 있어서 여기는 술집도 좀 경쟁성이 있는 술집을 선택을 하셔야 됩니다. 한마디로 뭐 싸면서 푸짐하고 맛이 있는 그거죠. 저는 선술집, 일본식 선술집, 아니면 전통 선술집, 아니면 싸면서 프랜차이즈 선술집 추천합니다. 저 해운대에 선술집이 있었는데 일본 기억이 안 나는데 다음에 제가 말씀해 드리겠습니다. 정말 장사가 잘 되거든요. 대구에도 체인점이 많이 되어 있습니다. 자, 세 번째, 자, 3층입니다. 자, 3층은 25평이죠. 하지만 테라스를 쓸 수가 있습니다. 저는 이런 데를 좋아합니다. 보증금 2천에 월 100만원, 관리비 10만원입니다. 자, 무권리의 무시설이죠. 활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. 테라스가 있으면 뭔가 좀 달라 보이지 않습니까? 저는 여기 바자리 강력 추천합니다. 예, 조금만 손을 봐서 하면 멋지게 바자리가 될 것 같고, 야외 바자리도 어떻습니까? 뭐 테이블에 이렇게 바자리를 한다 쳐도 또 야외에서도 또 테이블에 날씨 좋은 날에 바를 설치해서 야외에서 이렇게 마실 수 있게 만들면 저는 인기가 있을 것 같습니다. 고정관념을 깨야지 젊은 층들이 올 수가 있습니다. 저도 십몇 년 동안 요식업에 있었죠. 한 번은 크게 말했죠. 부산에 제가 CFC 뭐 한 200평짜리를 하다가 쫄딱 망했고 <laughs> 고기 뷔페, 육사랑 닭싸움 바베큐 제가 경험이 많습니다. 그건 성공을 했죠. 이 야외 테라스를 활용할 수 있는 이 바가 활용할 수 있는 들어오면 <laughs> 장사 잘 될 것 같습니다. 정말입니다. 이 로데오 오거리도 젊은 층이 소문이 순식간에 뻗쳐나갑니다. 특색이 있는 거. 여기 바자리 길게 하나 하고 비키니를 조금 이렇게 여름에 물로 할 수 있는 이런 걸 하면 이 남자들 진짜 노나입니다. 노나. 저도 갈 것 같습니다. 이 나이에. 생각의 전환이 돈을 끌 수가 있습니다. 요식업 굉장히 힘듭니다. 식당도 힘들고 술집도 힘들고, 하지만 구체적인 계획을 잡으셔서 처음부터가 그렇게 계획을 잡으시면 조금 수월합니다. 망했을 때 막 억지로 막 이렇게 할 수도 없습니다. 왜 인테리어 비용이나 돈이 많이 들어가니까 처음부터 신중하시기 바랍니다. 자, 문의는 자산부동산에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
여러분, 우리 아빠예요. 부탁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 꾹꾹 해주세요. 사랑해요, 여러분.